Hello 할머니, 아유 오늘 할머니 이쁘게 하고 또 뭐 어디 뭐 오늘 무슨 일 있습니까? 이게 모든 이게 축복 이게 통로 우리 만남인데요. 오늘 우리가 보다 보니까 저 진주 와서 우리 아주 그냥 동산교회 권사님 만나서 동산교회가 또 우리가 저 부흥강사예요. 부흥강사. 우리 하나님 영이기 때문에 성령이 계시잖아요. 그래서 이런 교류교제 교감, 교통하심이 있다 그랬어요. 다 만나요. 이런 또 어제 보니까 저 신천지 우리 저 또 우리 예쁜 행복 전도사님 <laughs> 만나서 또 교류 교제 교감이요. 친구 보내주는 거야. <laughs> 심심하니까 환자 생활을 온 몇 년을 하고 또 혼자 아무리 그 담을 쌓고 뭘 이래도 만날 사람 다 만난다 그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만나서 만났는데 이제 다 내 맘 먹기 달린 개인 개인의 믿음이지 달린 거지. 뭐 어디 가서 뭐 유튜브에서 뜯어서 사도 내 개인의 믿음이요. 내 믿음으로 가는 거지. 믿음으로 가는 나라, 하나님 나라. 베이비같이 되지 않으면 우리가 천국 갔다고 못 간다 그랬어. 왜냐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갈 때는 우리가 베이비가 될 수밖에 없어. 그 어마무시한 어마리티한 창조주, 나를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그런 그분 앞에 우리가 다 나가야 돼요. 열방이 죽게 되는 물이 바다 덮음같이, 물이 바다 덮음같이 온 열방이 다 하나님께로 나온다 그랬고. 이거 뭐야, 딸기 초코 팩이네. <laughs> 달콤해요. 맛있고. I love you. 근데 그리고 지금 마지막 날에는 지금 마지막 때요. 우주가을 저는 마지막 때 공부해요. 우리가 다 듣겨요. 집에 있어 가만히 있어도 이 뭐지 뭐 귀로 다 들어와. 하나님 듣듯이 우리 다 듣고 있거든요. 들어 나 들어 말을 해라. 내가 듣겠다. 말을 안 해. 근데 말을 해야 돼. 할 말은 하고 죽어야 되거든요. 이 담아두면 안 되는 거야. 이거 말을 이 안에서 정리 정도는 근데 분명히 해가지고 요점, 포커스 알죠? 요점 정리를 딱 해가지고 엄마한테 꼭 할 말이 있어요. 아버지한테 할 말이 있어요. 오빠 언니한테 할 말이 있어요. 네, 동생한테 할 말이 있어요. 요새는 근데 메시지 시대잖아요. 그리고 문자 시대라 그냥 뭐 이제 종이 이런 거 다 뭐 필요 없는 것 같아. 하여튼 이게 다 영상, 이게 폰 시대라, 이게 컴퓨터잖아. 이거 핸드폰 와이파이 시대고, 와이파이 시대고, 블루투스 뭐 이러는데 하여튼 와이파이는 all이에요. 그래서 네트워크가 all이 형성이 되잖아요. 근데 와이파이 안 되는 데는 단절될 수도 있어. 근데 와이파이가 있기 때문에 굳이 그 식인데, 그래도 사람들은 몰라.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어. 근데 우리는 알 거는 알고 모를 거는 그냥 신간이에요. 그냥 편안해요. 그냥 평강이 넘치는 우리 안에 기쁨이, 기쁨샘, 그 행복샘을 happy together, happy virus. 바이러스 눈에 안 보여. 근데 하나님도 눈에 안 보이지만은 존재하는 분이거든요. 분명히. 왜냐면 사람을 봐도 그러고 세상을 봐도 그러고 마귀의 존재감과 하나님의 존재감, 그리고 분명히 선이 분명하셔. 옳고 그름에 항상 옳고 항상 정확하시고 0.001획도 틀리지 않아요. 그 시스템 안에 우리가 모두 거기 한 지체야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발길을 잘 좁은 문으로 가라 그랬죠. 막 가다 우리가 아이고 주여 아버지 날 이끄소서. 안 되는 거야, 가는 거야. 내 갈 길을 내 길을 가야 돼. My way. 그 누구의 주님 가신 길, 십자가의 길. 나를 내가 그냥 죽는 게 아니야. 내 자아를 죽는 거야. 내 안에 내 고집, 아집, 뭐 이런 불신, 저주.